다음은 여러 수의 배수를 알아보는 방법입니다. 적당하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? 배수? 짝수는 다 이의 배수야. 그죠? 앞에서 우리 이런 공부했어. 일의 자리가 영이거나 이, 사, 육, 팔 이렇게 들어오는 거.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짝수이면 오의 배수다. 뭐 이런 말은 한 적이 없어. 그죠? 음. 하지만 요건 안 된다. 하지만 요런 거 돼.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면 구로 나눠지면 다 더해서 칠, 일, 일. 요거요? 칠 더하기 일 더하기 일 그러면 요건 구잖아. 이거 구로 나눠지잖아, 이거. 그럼 요거는 구로 나누어지는 수야, 이거. 칠백십일은 구의 배수야, 구의 배수. 또 삼으로 나눠지잖아. 숫자를 다 합친 것이 삼으로 나눠지면 그건 삼의 배수야. 그러니까 삼하고 구만 이렇게 되는 거야. 삼하고 구만. 어? 삼과 구의 배수만 이래. 배수만 요렇다. 알았지? 다른 애들은 안 된다. 알았죠? 음. 또 끝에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 그건 사의 배수라 그랬죠? 뭐 아까 내가 요런 거 설명했는데 앞에서 백, 그죠? 또는 뭐 백십육 요런 걸로 설명했어요. 이 뭐 짝수면 다 이의 배수다 이런 거 설명했고, 그죠? 음. 초등학교 때는 요 정도만 해도 돼. 중학교 올라가면 이제 좀 더 많이 해야지. 그래도 우리 아까 한 거 복습하자. 이의 배수이고 배수이고 그리고 또 삼의 배수이면 삼의 배수이면 요 말은 이로도 나눠지고 삼으로도 나눠지면 캬, 요거 뭐? 그렇지, 육의 배수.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야. 육의 배수는.